미스터트롯3 김용빈 내가 바보야 기립박수. 김용빈 손빈아 최재명 춘길 남승민 추혁진 박지후. 미스터트롯 3분 김용빈이 화제성을 싹쓸이하고 있다. 지난 13일 방송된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3분에선 메들리 팀 미션이 진행된 가운데 대장전 김용빈의 무대가 펼쳐졌다. 이날 한승기의 연인을 선곡한 김용빈은 고운 외모에서 나오는 반전 매력으로 이목을 끌었다. 김용빈은 정든 사람을 찾는 애절함과 강렬한 중저음으로 판정단의 극찬을 이끌어냈다. 이경규는 모든 구절에서 말하듯 편하게 불렀다. 심사위원들이 걱정하지 않게 만들었다라고 말했다. 장윤정은 어떻게 보면 안 좋은 버릇처럼 보일 수 있는 부분이 매력적으로 느껴지기도 했다라고 평가해 시선을 모았다. 김용빈은 대국민 응원투표 5주 연속 부동의 1위를 차지하며 팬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고 있다. 특히 마스터 오디션 대인 클립이 유튜브 인급동 인기 급상승 동영상에 랭크되기도. 이후 공개된 김용빈의 모든 노래 클립은 미스터트롯 3분 조회수 상위권을 싹쓸이 중이다. 고운 외모에서 나오는 반전의 목소리가 최고 무기인 김용빈이 화제성을 등에 업고 최종진의 자리를 노리고 있다. 이어질 김용빈의 무대에 기대감이 쏠리는 이유다. 2. 김용빈 미스터트롯 3분 대국민 응원투표 5주 연속 1위, 지금은 용빈시대. 얼굴 천재 트로트 가수 김용빈이 미스터트롯 3분의 대국민 응원투표에서 5주 연속 1위를 기록하며 K트롯의 새로운 스타로 떠오르고 있다. 김용빈의 이 같은 기록은 팬들의 꾸준한 지지와 사랑을 받으며 이루어진 성과로 그의 음악적 매력과 무대 장악력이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미스터트롯 3분 대국민 응원투표는 매주 네이버를 통해 진행되며 국민들은 하루에 한 번씩 최대 5명에게 투표할 수 있다. 김용빈은 이러한 경쟁 속에서도 매주 1위의 자리를 굳건히 지키며 그 인기를 과시하고 있다. 첫 주차인 1월 10일부터 16일까지 김용빈은 남승민, 박지후, 추혁진, 손빈아, 최재명, 춘길 등 경쟁자들을 제치고 1위를 차지했다. 이후 2주차 7월 16일부터 1월 23일까지 에도 김용빈은 1위 자리를 지켰고 손빈아가 2위로 올라섰다.
3주차 7월 23일부터 1월 30일까지 에는 손빈아와 남승민이 각각 2위와 3위를 기록했으며 4주차 7월 30일부터 2월 6일까지 에는 손빈아가 2위를 유지하고 춘길이 3위에 올랐다. 5주차 2월 6일부터 2월 13일까지 에도 김용빈은 변함없이 1위를 차지했으며 손빈아가 2위, 최재명이 3위, 춘길이 4위, 남승민이 5위, 추혁진이 6위, 박지후가 7위를 기록했다. 김용빈의 이 같은 성과는 그의 무대 매너와 트로트 장르에 대한 이해도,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 능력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보인다. 김용빈의 성공은 단순한 인기 투표를 넘어 K트롯의 글로벌 확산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김용빈의 음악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정서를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새로운 팬층을 끌어들이고 있으며, 이는 국내를 넘어 해외 팬들에게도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다. 김용빈의 이러한 상승세가 앞으로도 지속될지 귀추가 주목되며, 그의 행보가 미스터트롯 3분 전체 경쟁 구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지금은 용빈시대라는 말처럼 김용빈은 현재 트로트계의 중심에 서서 새로운 전성기를 열고 있다. 3. 46억 자가 황정음. 돈 얼마나 많길래 두 아들과 사는 집 최초 공개 솔로라서. 솔로라서가 오는 3월 4일 화 새롭게 돌아온다. SBS 플러시 채널 공동 제작 예능 솔로라서는 솔로라서 외롭지만 솔로라서 행복한 매력 넘치는 솔로들의 진솔한 일상을 담은 관찰 리얼리티 예능 프로그램이다. 지난해 10월 29일 첫 방송 후 오는 3월 4일 화 밤 8시 40분 더욱 업그레이드돼 시청자들을 찾는다. 솔로라서의 안방마님 황정음은 신동엽과 MC 호흡을 맞출 뿐 아니라 솔로 언니의 일원으로 새로운 매력을 보여줄 예정이다. 2월 초 공개된 티저에서 이미 황정음은 두 아들과의 솔로 라이프를 공개하겠다고 선포했으며, 이 같은 소식은 각종 포털 사이트 가장 많이 본 뉴스와 인기 검색어를 도배하는 등 폭발적인 관심을 받았다. 무엇보다 황정음은 꾸밈없는 입담으로 솔로라서의 인기 견인차 역할을 톡톡히 했는데, 이번 티저에서는 더욱 더 솔직하고 과감한 모습을 드러내 본방송에 대한 궁금증을 치솟게 한다.
황정음은 두 아들과 함께 사는 집은 물론 걸그룹 슈가 멤버들과의 신년 모임 현장도 솔로라서를 통해 최초 공개될 예정이라 기대를 모은다. 티저 속 황정음은 되는 대로 즐겁게 살자, 솔로라서 축복이다라는 솔직한 발언과 함께 두 아이들과 먹방을 즐기는가 하면 노래방에서는 아이돌 출신다운 바이브를 뽐내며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냈다. 작년 솔로라서에서 반전의 솔로 라이프를 공개해 화제를 모았던 명세빈과 윤세아, 오정연 등도 3개월 만에 돌아온다. 명세빈은 앞서 솔로라서에서 청순 배우 이미지를 벗고 불량 세빈으로 거듭나는가 하면 생활고를 고백하는 등 솔직한 토크로 화제가 되었는데 이번에는 어떤 파격적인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를 모은다. 또한 취미부자이자 극이 라이프로 팔색조 매력을 발산했던 윤세아는 넷플릭스 더 글로리 시리즈에서 바둑 자문을 맡았던 혈류 바둑기사 점원이와의 일상을 공개한다. 한편 최근 이사한 오정연은 아나운서 선배들을 초대해 화려한 집들이를 개최, 거침없는 입담을 뽐내며 근황과 속마음을 전한다. 새로운 솔로 언니로는 대한민국 톱 여배우인 장서희, 예지원, 이민영, 박은혜, 이수경 등이 출격을 앞두고 있다. 그야말로 연말 시상식 뺨치는 친 라인업으로 시청자들을 열광시킬 준비를 마친 것. 과연 새롭게 돌아오는 솔로라서에서 이들이 어떤 솔로 라이프를 보여줄지 벌써부터 궁금증이 치솟는다. 예능에서 쉽게 만날 수 없는 톱 여배우들을 캐스팅한 것도 이례적이지만 솔로라서는 이들의 날것 그대로의 모습을 가감없이 담아내며 시청자들을 사로잡았다. 연예인이라는 화려한 이미지 뒤에 숨겨진 인간적인 모습을 때로는 극사실주의 다큐처럼, 때로는 단짠단짠한 휴먼 드라마처럼 풀어내며 인생의 희로애락을 고스란히 전달했다. 이러한 솔로라서 만의 독창적인 시선과 방식이 새로운 솔로 언니들과 만나 어떤 시너지를 만들어낼지 기대가 커지는 가운데 대륙의 여신 장서희는 특별한 속초 여행기를 선보인다. 워너비 골드미스이자 4차원 매력녀 예지원은 자유로운 영혼다운 artistic life를, 이민영은 파워 아이인 반전 연말나기 일상을 보여준다.
여기에 박은혜는 쌍둥이 두 자녀를 유학 보낸 뒤 솔로로 사는 모습을, 이수경은 타고난 술사랑꾼의 면모를 솔로 하우스에서 공개할 계획이다. 제작진은 이 겉으로 보면 화려한 스타지만 솔로 언니 모두가 저마다 고민을 안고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다. 이들이 각자의 방식으로 인생을 즐기면서 자신을 성장시켜가는 모습이 시청자들에게 건강한 웃음은 물론 따뜻한 공감과 여운을 안겨줄 것이라고 밝혔다. 황정음은 개인 법인 명의로 2018년 3월 서울 강남구 신사동에 위치한 빌딩을 62억 5천만 원에 매입한 뒤 2021년 10월 110억 원에 매각하며 약 50억 원의 시세 차익을 거둔 것으로 알려졌다. 2020년 5월에는 서울 용산구 이태원에 위치한 지하 1층 지상 2층 규모 대지 면적 347평방미터, 연면적 200평방미터의 단독주택을 46억 원대에 매입한 사실도 전해졌다. 황정음은 2016년 골프선수 출신 사업가 이영돈과 결혼해 슬하에 두 아들을 두었다. 두 사람은 2020년 한 차례 이혼 조정 신청을 냈지만 이듬해 재결합했다. 그러나 지난해 2월 결국 파경 소식을 전했다. SBS 플러시 채널 공동 제작 예능 솔로라서는 오는 3월 4일 화, 밤 8시 40분 방송된다.